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별로 평안하지 않으신가요? 이번 주간에 추석 명절이 옵니다. 이번 명절은 좀 빠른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이 명절이 쉼이 아닌 또 다른 일거리가 주어졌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정말로 우리 사람들은 휴식이 있어도 정말 쉴 수 없는 시대, 평안이 있어도 평안이 쉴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면서도 여전히 그래도 이러한 인사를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가끔 모두가 힘겹고 어렵다는데 어떤 사람은 홀로 자족하고 만족하는 사람들을 보면 조금 억울하기도 하고 얄미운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 나는 정말 이렇게 힘들고 정말 어렵게 살고 있는데 아, 왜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은 이렇게 만족하고 이렇게 자족하며 살까 하면서 불공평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아, 그만큼 우리가 만족하며 자족하는 삶을 살기가 어렵다는 것을 반증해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아, 교회에서 시간을 주셔서 지난달 제가 휴가를 잘 다녀왔습니다. 아, 개인적으로는 잠시 쉬는 기간이었고 또 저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제가 휴가 간 곳은 뭐 우리나라 남쪽에 있는 섬에서 휴가를 다녀왔는데요. 아, 처음 간 곳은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지만 정말 자연을 보면서 또 많은 것을 느끼고 생각하게 됩니다. 아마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보통은 아, 정말 멋있다, 신기하다, 마음 어디가 한 곳에 확 뚫리는, 뭔가 열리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자연을 통해서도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데요. 뭐 이것은 좀 신학적으로 좀 어려운 뭐 자연 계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이제 휴가가 끝나고 다시 원래의 자리로 제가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휴식을 통해서 뭔가 달라지면 좋겠지만 아마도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게요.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 <laughs> 원래 자리 들어오면 또 원래의 상태에 있는 그대로 또 열심히 또 사역하고 본인의 모습대로 다시 일하게 됩니다.
아, 이렇게 사람들은 뭔가 자신에게 뭔가 조금 변화를 주면서 좋은 세상을 정말 바꿔보고 싶고 바라보며 꿈꾸며 애써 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좋은 세상을 변화하기, 변해가기보다는 날로 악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우리 속에 들어 있습니다. 날로 사람들의 걱정은 늘어만 갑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이유는 부족함 때문입니다. 부족하여서 걱정이 많아요. 나의 키가 사람들이 원하는 평균 키보다 작고 내 능력이 조금 부족하고 내가 가진 돈이 없어서 걱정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무엇인가 열심히 하죠. 몸이 좀 연약한 사람은 몸짱을 만들기 위해서 몸을 열심히 운동을 합니다. 또 돈을 또 열심히 벌려고 합니다. 근데 참으로 이상한 것은 그래도 만족함이 없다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부족함을 채웠으면 만족함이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들의 풍족함을 보고 상대적인 부족함을 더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무엇인가 더 채우고 채우지만 끝이 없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교회 안에는 사도 바울이 말하는 빌립보서 사 장에 나오는 자족하는 마음이 없어진 지가 벌써 오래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 중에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는 소비를 부추깁니다. 그래서 자족하며 만족하며 사는 삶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뭔가 새로운 것이 나오면 아, 저거 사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우리 마음 가운데 참 있습니다. 남자 여자 다 관심이 다르지만 그런 것들이 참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광고, 마케팅 부분에서도 그렇습니다. 있는 그대로 있는 모습보다 뭔가 인위적이고 만들어진 것들을 더 좋아하고 선호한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것을 구입해서 누리지 못하면 뭔가 내가 뒤처지고 뭔가 내가 부족하고 뭔가 내가 남들보다 뒤떨어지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월요일 날 목회자를 위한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 예화가 있었는데요. 이 예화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학 교수님이요, 이제 강의를 하기 위해서 그 장소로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준비하기 위해서 잠을 청했어요. 그래서 잠을 청했는데 어, 시간이 지났어요. 근데 어, 어느 한 쪽에서 계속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알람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 알람 소리가 아닌데 대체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지 하면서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아, 대체 누구야, 옆방이야 윗방이야 하면서 계속 찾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교수님이 그래서 찾아보려고 창문을 딱 열었는데 그게 알람 소리가 아니었어요. 실제로 살아있는 새가 소리를 내는 소리였다는 것입니다. 어, 이 교수님이 그걸 경험해서 이것을 깨달았대요. 아, 우리가 얼마나 인위적이고 재현된 현실 속에서 살고 있나라는 생각을 느낀 것이죠. 우리가 똑같이 새 소리를 듣는데 우리가 알람 소리를 들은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착각하고 살고 있지 않나요? 그래서 요즘 아이들은 직접 새를 본 게 아니라 화면을 통해서 본 새를 그 다음 후에 실제로 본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찌 보면 만들어진 세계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 사회는요, 무한한 경쟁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 자본주의의 힘은요, 바로 돈에 있습니다. 돈을 위해, 얻기 위해서 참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자본주의 때문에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비인간화라고 합니다. 나는 해야만 한다보다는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구호로 외치면서 성과 위주의 사회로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성과를 내지 못하면 뒤처지고 밖으로 내몰리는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실패자가 되고 아무런 쓸모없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것과 돈과 또 연관되어 있지요. 모든 것이 돈으로 다 판단됩니다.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하고 여기는 세상에서 돈 많은 자가 없는 자를 억압하고 얼마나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이 판단되는 그런 돈이 주인 되는 노릇으로 살고 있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돈이 자유를 준다고 우리가 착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미국의 철학자인 데이비드 로이는 돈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돈의 유혹에 빠지면 다른 모든 것을 희생한다. 지구의 자원이 그리고 사람들의 관계는 이용해야 할 연줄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돈 때문에 모든 것이 희생된다는 것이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나와 너가 아니라 나와 그것. 예, 사람이 아니에요. 돈이 걸려있으면 사람이 아니에요. 가족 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절 때 되면 대부분 싸우는 이유가 돈 때문에도 많이 싸우죠.
지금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우리 안에 소외감, 공허감, 분노가 우리 안에 다들 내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영혼 잃어버린 좀비처럼 거리를 헤매고 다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세상이 점점 위험한 곳으로 변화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하나님 믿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정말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부족하고 힘들고 어려운 것을 더 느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시편 이십삼 편 말씀에 보면 이 기자는요, 이 다윗은요, 목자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목자라면 다윗은요, 한 마리의 양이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양의 특징이 있는데요. 양은요, 목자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양은 목자의 인도가 없이는 한 걸음도 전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양에게 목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한 사람들을 보면 아, 보통 양 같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꼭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양은요, 굉장히 고집이 세요. 그리고 이기적이고 주인의 도움 없이는 도저히 살 수 없는 그런 특성들을 계속 가지고 있죠. 이 다윗은요, 자기가 양처럼 그런 연약한 사람이라고, 연약한 존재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부족하고 어리석은 모습을 가려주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살 수 있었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의 목자는 정말 누구입니까? 우리의 목자는 정말 하나님이 맞습니까? 정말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목자이십니까? 혹 다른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우리의 목자가 아닙니까? 세상의 돈과 명예, 권력을 추구하는 그런 것이 우리를 이끄는 것입니까? 이것이 정말 목자라면 체험은 채울수록 항상 부족함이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자가 정말 하나님이시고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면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채워줄까요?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목자는 양과 염소 등 이 가축에게 있어서는 물과 풀을 먹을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고요. 또 맹수로부터 생명을 보호해 주는 그런 무한 신뢰의 대상입니다. 다윗 역시 목동이었어요. 목자였어요. 그래서 양을 이렇게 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신다는 것을 분명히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에는 이 풀은요, 아무 때나 나지가 않습니다. 비가 온 직후에 어, 양들이 좋아하는 부드러운 풀이 조금씩 조금씩 나기 시작하는데요. 이 목자는요, 비를 따라서 양떼를 인도합니다. 너무 늦게 옮기면 풀이 다 사라져요. 그리고 너무 빨리 옮겨도 풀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목자는 양들에게 그 좋은 풀을, 푸른 풀을 주기 위해서 세심하게 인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양들은요, 물을 마셔야 돼요. 양들이 물을 마시지 않는다면 양들은 힘이 없고 무력, 무기력하게 된다는 것이죠. 특히 양들이 목이 마를 때에는 침착하지 못하고 이 물을 찾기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목자는요, 이 양들을 참, 양, 물을 잘 먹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하시죠. 그리고 또 깨끗한 물이 아닌 오염된 물을 마시게 되면 또 질병에 걸리기도 해요. 그래서 이 목자는요, 항상 아, 깨끗한 물이 어디 있고 좋은 물이 어디 있나 이렇게 찾아 아, 다니고 또 어디 있는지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이리저리 떠들고 다닐 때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신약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배고플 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병이어의 사건을 일으키셨죠. 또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없을 때 예수님 물을 포도주로 만들고 그 하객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데스다의 삼십팔 년 된 병자를도 고치고요, 죽은 지 나흘이 지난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은요, 자신의 인생 여정 가운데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갔습니다. 이런 사람은요, 자신의 인생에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요, 자신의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더 높이 높이 올라가려고 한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거기서 만족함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것이 욕망이 있는데요, 그 욕망은요, 계속해서 우리를 결핍을 느끼게 해요. 정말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 한 분이 나의 전부이시고 나의 삶의 가장 소중한 분이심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살아갈 때 진정한 만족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영혼을 살리십니다. 우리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생은요, 다시 힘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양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다시 힘을 얻을 필요가 있을까요? 양은요, 다리가 좀 짧아요. 그래서 뚱뚱해서요, 잘 넘어진다고 한답니다. 그래서 양이 한번 넘어지면 등은 땅에 닿고 네 발은 허공에 들린다고 한답니다. 근데 이 양은 일어나기 위해서 막 발버둥을 치지만 혼자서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자는 혹시 양이 보이지 않으면 찾다가 양이 뒤집혀 있으면요, 그것을 다시 옆으로 해서 굴러서 바로 세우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어떤 양은 그러면서도 또 다시 걷기 시작하지만 또 어떤 양은 너무 오래 누워있어 그런지 비틀거리면서 힘이 주저없이 그냥 앉을 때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양은요, 목자의 보살핌으로 다시 힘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배만 부르다고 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배만 부른다고 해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특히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영적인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셨어요. 주님은 사람들에게 떡과 생선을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세상 사람이 가는 길이 아닌 정말 하나님의 길을 나아가는 우리 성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항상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뭐 이곳이 어디일까라고 하는데요. 학자들마다 좀 다르지만 이스라엘 땅에 이 와디라는 지역이 있는데요. 아, 이 와디라는 지역은요, 오랜 세월 우기마다 아, 무섭게 아, 흐르는 물에 깎여지 많은, 깎여 만들어진 골짜기라고 합니다. 이것은 또 이런 뜻이는 깊고 깊어 햇빛조차도 들지 않는 곳, 또 그리고 도둑이나 사나운 짐승이 숨어 있어도 알 수 없는 무서운 곳이라, 곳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말로는 깊은 어둠, 사망의 어둠이라는 뜻을 또 표현하고 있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죽음 위험에 처한 두렵고 무서운 상황에 있다는 것이죠. 아마 여기 무극교회 성도들 가운데 정말 정말 힘들고 어렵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너무 힘들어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힘들어해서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든 벗어나고자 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 골짜기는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영원히 있는 곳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반드시 지나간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 양이 두려워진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이 목자가 양들과 늘 함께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목자는 지팡이와 막대기를 양들을 지켜줘요. 양이 절벽으로 낭떠러지나 떨어져 있을 때, 뭔가 걸려 있을 때 목자는 지팡이와 갈고리를 이용해서 이 양들을 지켜줍니다. 또한 맹수들, 실제로 맹수들의 공격이 오면 이 목자는요, 몸을 아끼지 않고 그 양을 구하려다가 다치거나 실제로 목숨이 있는 목자가 있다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목숨까지 버리셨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마지막 육 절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정말 평생 동안 이 다윗은요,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다윗은요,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다는 결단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일생 가운데 하나님의 집, 바로 하나님의 구약에서만 성전을 짓고자 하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다윗이 그런 마음을 간절히 표현한 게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무릎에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아멘. 아, 다윗은 하나님 전에서 머물며 하나님과 가까이 동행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얼마나 컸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원히 하나님 전에서 살아가겠다는 마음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 원합니까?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혹 불편함을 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무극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목, 우리의 목자 되실 때 목자가 아닐 때에는 정말 아무리 좋은 환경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도 우리는 늘 부족합니다. 하지만 사망의 골짜기, 음침한 골짜기 둘러싸이는 환경이라도 주님께서 나의 목자이시면 우리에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돈, 명예, 권세가 우리를 이끄는 목자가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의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거나 우리를 항상 보호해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삶 가운데 진정한 주인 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한 흔들림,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참 목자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무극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